백천 수필문학상 제삼 회 공로상 수필가 김진태 선생께서는 재속 프란치스코 대전지구 회장을 역임한 가톨릭 신자이자 원로 수필가로서 문학 창작에 전념해 오심은 물론 수필집 내 영혼의 울림 너와 나는 하나다를 발간하여 한국 수필 발전 및 향토문학 진흥에 크게 이바지하셨습니다. 이에 백천 박천규 선생의 순정한 문학 정신을 기리기 위해 제정한 백천 수필문학상 상패와 상금을 드립니다. 이천이십일 년 시월 이십일 백천 수필문학상 운영위원회 회장 김순옥, 사단법인 문학사랑협의회 이사장 리현석.
자, 이렇게 서서 저기 사진 찍겠습니다. 같이. 그냥 이렇게 해도
백천 수필문학상 제삼 회 작품상 수필가 김해선 선생께서는 존경받는 화백이자 수필가로서 한국화와 수필 창작에 전념해 오심은 물론 탁월한 예지로 이천이십일 년에 수필집 붓끝에 우주를 담다를 발간하여 한국 수필 발전 및 향토 예술문화 진흥에 크게 이바지하셨습니다. 이에 백천 박천규 선생의 순정한 문학정신을 기리기 위해 제정한 제삼 회 백천 수필문학상 상패와 상금을 드립니다. 이천이십일 년 시월 이십일 백천 수필문학상 운영위원회 회장 김순옥, 사단법인 문학사랑협의회 이사장 리현석.
나오실 분들은
사진 촬영하실 분은 앞으로 나오셔도 좋습니다.
네.
백천 수필문학상 제삼 회 작품상 수필가 남상선 선생께서는 존경받는 교육자이자 수필가로서 문학 창작에 전념해 오심은 물론 수필집 발신이 넘는 택배, 행복한 짐에 묻어온 아픔 한 조각, 너와 나는 서로의 장갑이 되어를 발간하여 한국 문학의, 한국 문학 발전에 크게 이바지하셨습니다. 이에 백천 박천규 선생의 순정한 문학 정신을 기리기 위해 조성한 제삼 회 백천 수필문학상 상패와 상금을 드립니다. 이천이십일 년 시월 이십일 백천 수필문학상 운영위원회 회장 김흥옥, 사단법인 문학사랑협의회 이사장 이홍석.
사진을 우선 찍고, 어, 찍고 그다음.